왜 그랬어?
오지 말라고.
불쌍해.
불쌍하다고? 누나 친구 할래?
아이, 새끼야, 나이 차가 있는 친구라니, 어?
<laughs> 와, 이럴 때 와.
으악 으악.
무너지네요.
이럴 때 써먹지, 이런 때 써먹어.
와.
오렌지 뭐지 이건? 바이올린이 불탄다.
응? <clears throat> 갑자기 웬
꿀잼이가 올 캐치마인드 짤 보는데 이게 뭘까?
We need to locate a bomb.
바이올린이 불타고 있다고?
2층 같은데? 어, 2층 2층 2층. 기관실 위층.
불타는 바이올린?
불바.
어지?
아비?
바이올린.
이게 그 초성 두 개가 있는 거. 두 개 중
몇 글자인데?
두 글자.
Your drone has found a bomb.
글자에 불타는 바이올린?
미라 캅칸,
10 seconds.
주어진 단어 발세 기현 본 느 둥 원 둔 집.
5 seconds before insertion.
캅칸 뮤트,
You've locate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아까 second floor.
캅칸 뮤트야, 마지막. 사이트 안에 더 존나 깔아놨거든.
호진아 이쪽으로 왔다. 밴딧. 잡았냐? 잡았네.
어, 뮤트가 아니었네? 밴딧이었네? 이런.
야, 드론으로 꼬리 흔들었는데 왜 못 잡았어?
시계 흔들었어야지.
시계 흔들었어 솔직히 좀.
밴딧.
그러겠지. 나와봐 호진아, 그쪽 볼게.
씨, 1억이야? 이건 어때?
카칸 컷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또 밴딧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여기 안 막혔다, 태훈.
어디?
Breach charge ready.
아, 여기, 여기, 카베. 3층이다.
Bomb has been located.
아, 여기 미라 있다. 아씨.
2층 계단에 카베 있어. 3층 올라가는 계단.
미라는 잘랐거든?
밴딧이랑 다 1층 있나 보다. 야야, 신문 나간다. 신문 나간다. 신문 나간다. 도망쳐.
어디 쏘는 거야?
아, 그냥 설할 수 있었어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어딘데?
온다 온다. 그쪽 복도로 왔었는데.
더 저거 불안한데. 왔다 왔다.
장각.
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.
아, 이거 신문 당한 얘가 잘못이야. 봐봐, 바로 도망쳤잖아. 신문이 너무 게임 터트린다니까. 짜증나.
<laughs> 뭘 깨진 소리 뭐야?
<clears throat> 4층.
4층.
또 나갔어? 진짜 존나 짜증난다.
바로 들어왔네 그래도.
안 들어왔으면 화가 났어. 이거 충수 있는 오퍼를 해야 돼.
하...
또 나갔어? 아우.
랜덤 게임.
근데 이건 진짜 이길 수 있었던 건데. 후진이가 드론에 현혹된 밴딧만 잡았어도.
Secure the bombs.
이게 내 탓이란 거야?
그러면
억울하다, 억울맨.
<laughs>
억울하면 엄마한테 이르던가.
Be advised, Op 4 has found a bomb.
엄마.
아니? 진짜로 부르면 어떡해. 반칙이야.
10 seconds. 5 seconds and counting.
이거 그런 거는 happy.
Op 4 has located a bomb. Get ready to engage.
설치하게 해줘! 그래.
Ready. Barbed wire deployed. Setting the welcome mat.
뭐야, 4층 바로 왔어? 다 맞네?
나이뚜, 나이뚜, 나이뚜.
뭐야?
안 나이뚜, 안 나이뚜.
아니야, 닥터 있어.
나이뚜, 나이뚜.
들어오는 거야?
야, 트위치 드론 있는데? 부쉈어 하나?
우리가 자칼한테 내가 유도당하고
Op 4 located a bomb. Protect it.
자칼이 쏜다. 정문에 쏜다. 살려주세요. 개 나쁜 새끼. 트위치 드론 달리는 소리.
애니에 하나 있거든?
야, 너 쇼크 드론 먹은 거 아니야?
조용, 조용, 조용.
아니야, 아니야.
여기도 있고 반대편에도 있거든?
다 부서졌는데.
폰 존나 보고 있네. 돌아왔어.
카칸 더 밟아. 또 쭉 가야겠다. 어디야?
카칸 왜 소음기야?
2층, 2층 자칼.
트위치 드론이 카칸 더 부쉈는데?
Op 4 last stop standing.
아!
한 명 더 있는 거 같은데?
트위치, 트위치.
죽였어.
Friendlies victorious.
오케이.
나이트.
Hostiles eliminated.
저거 그거 아니야? 서부?
그런가 본데.
오, 헤드썸. 질 뻔했네. 난 못 맞았고 쟤는 헤드 맞았. 아, 바이올렌 현이 타서 현타래. <laughs> 오, 쉣.
그렇구나.
현이 타고 있어서 현타거나.
그건 몰랐네.
나도 몰랐어. 바이올렌은 현자 타임을 저렇게 한다고. 오, shit, 우리 그거야, 그거? 그거냐고?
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.
어이, 어이, 돌진이냐고.
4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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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층.
예, 잡았구만.
볼스프레이.
우리 연막 있는 오퍼 있나?
그건 없지.
너.
나 자폭이거든 근데.
왜 애쉬랑 자폭되는 거야?
취향이라 해.
내 맘이야 새끼야.
아, 또 유비소프트 씨.
Your drone has found a bomb. 10 seconds to insertion. 5 seconds to go.
그냥 네가 못 올라가는 것 같은데.
연막 있어봤자 워든인데?
You foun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그럼 워든을 죽인다.
뭐야, 발키리인 줄 알았는데 씨. 빨라.
아씨. 응했는데 워든이라고?
짜잔.
카운터 맞았네요. 당장 나가 죽도록.
야, 옥상은 못 들어?
You located a bomb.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와, 카칸 진짜 P1. 카칸 P1.
갑자기 다 죽어.
룩 있어.
안매.
어, 아깝다. 저기 보였는데.
저걸 씨 어떻게 수거해?
어, 보였는데. 까비?
내 대가리가 깝이라는 건가?
아니, 누나 아까 치자마자 쏘았으면 잡았어. 숨어있을 만한 곳에.
카칸 real P1인데.
쟨 저서 뭐해?
한 명 잡았다.
룩다.
한 명 짰어.
뭐 안 터져 씨발?
한 명 1층에 있나, 3층에 있나 본데? 아, 아깝다. 서마이트 push해줘. 제발 잡아.
다 빗나가.
<laughs> 이길이 씨발.
소파 뒤에 있다. 서마이트가 push해줘야 하는데?
죽였다.
헉, 이겼다!
으!
오, 누나 진짜 잘 싸운다.
언제 와! 씨, <laughs> 미친놈이.
아, 서마이트 go!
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얘. 그 능력도 있잖아 요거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아, 영어, 씨.
아.
언제 와, 쓰레기야.
Op 4 eliminated all friendly.
와 진짜 그냥 push하면 되는 걸.
아니, 다 나 쪽에 있는데 왜 지 혼자 쫄아있어, 씨발. 어이가 없네, 진짜.
닉님 섬광을 제대로 던지고 가셨어야죠. 1층이다.
진짜 저런 새끼 있을 때마다 열받아 죽겠어, 씨발.
아니 반대쪽에서 push를 해줘야지 왜 안 하는 거야. 심지어 그냥 그거 저쪽 복도로 파고들어도 잡았어. 계단에 깔아놨으니까.
거기서 씨발 1대 몇을 하고 있었는데 지 혼자 쳐 꼴 박혀있어, 개새끼가. <clears throat>
심지어 능력도 안 쓰고 있어. 능력으로 반대쪽 터트리고 그냥 가면 되는데.
Protect the bombs.
아, 진짜 계열받아 뒷목 땡겨, 씨발. 아, 유비야, 제발.
어너!
What?
아, 야.
꾸준히 맞아. 거기 있던 너가 잘못이야.
좀 많이 아파 보이는데.
그냥 아프기만 하면 아니야.
근데 왜 컵칸으로 소음기를 끼고 있을까?
Down to 10 seconds.
샷건인데? 그래서 낀 거임.
5 seconds.
뭐 차이 있나?
Increased surveillance on bombs. Op 4 has a defuser.
응? 아, 위치 발각 떴어. 뭐지? 누가 2층에 그걸 깔아놨네? 스위치 있나 본데? 캠이 다 깨져 있다?
응.
어, 더, 나이스.
애쉬도 있어요.
아, 트위치네. 아, 봤는데. 긁었는데? 이겨줘 제발. 약간 저거 보다가 죽었다 트위치.
언제 올려나?
아, 죽었어. 실망.
일로 안 올라나?
나갔네. 개쓰레기 새끼. 계단 계단.
Fuck.
East 복도에도 있다. East 복도에 그대로 굴러갑니다.
들어가야겠는데.
OpFor located a bomb. One friendly remaining.
까비?
Shit.
OpFor has located a bomb.
프로스트 bye.
와, 좀비 떼다 좀비 떼.
<laughs>
포기하지 않아.
Mission failed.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
아,
푸바.
트위치를 잡았어야 하는데 너무 아쉽.
아, 개 안 걸려, 씨.
이럴 때 그만해야 돼. 아.